또 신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 먼저 볼게요. 요걸 먼저 보겠습니다. 이제 두 개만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unknown number of casualties in Prince George explosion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일단 unknown number니까 뭘까요? 알려지지 않은 숫자라는 거죠. 알려지지 않은 숫자인데 뭐가? 자, casualty라는 되게 중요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casualty란 말 꼭 기억해 두세요. 아주 이거는 꼭 기억해 주시면 casualty는 뉴스에 아주 많이 나온 단어인데요. 사상자라는 뜻입니다. 사상자. 사상자 영어로 casualty라 그래요. 자, 외우기 쉽습니다. 캐주얼티 입고 놀러 갔다가 <laughs> 아시겠죠? 놀러 갈 때 캐주얼티 입고 놀러 갔다가 사고 터져가지고 사상자가 casualty예요. 아시겠죠? 캐주얼티 입고 가다가 사고가 나서 이렇게 보시면 casualty라는 단어 아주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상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명피해를 갖다 할 때 casualty라는 말 써줘요. 외우기 쉽죠? 그죠? 안 까먹으시겠죠? 캐주얼 입고 티 입고 갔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러니까 프린스 조지, 자, explosion은 explode의 명사죠. 자, explode는 폭발하다 했었습니다. 폭발하다. 그래서 explosion 하면은 폭발이에요. 폭발. 그러니까 explode. 이거 헷갈리는 단어 explore가 있었죠. 이거는 탐험하다 했었습니다. 그죠? explore는 탐험하다. explode는 폭발하다예요. 이 두 개가 조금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래서 그러면 프린스 조지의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explosion이었었죠. 그러니까 폭발. 프린스 조지는 이제 북쪽에 도시 있어요. BC주 북쪽에. 거기 도시에서 그 사상자 수가 좀 알려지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상당히 큰 사건인 것 같아요. 그죠? 프린스 조지 뭔가 폭발이 일어났는데 casualty 숫자가 이제 unknown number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많이 좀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아주 파동이 그 하와이의 화재도 지금 사상자가 모르죠, 그죠? 실종자 몇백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와, 그럼 실종자 대부분 그 사망했다는 얘기인데, 그죠? 지금까지면 정말 참 자연재해가 무섭습니다. 자, 요거 하나만 더 볼까요? 요거 지금 미국은 또 요거 때문에 난리죠. 허리케인 힐러리. 힐러리 그 허리케인, 미국의 그 열대성 그 태풍인데 힐러리가 could bring rain and strong winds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뭘 bring 갖고 올 수가 있대요. 뭘 갖고 있답니까? 우리 비와 강한 바람을, 그죠? 그러니까 이 폭풍 때문에 이게 이제 BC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캘리포니아 쪽 올라오고 있거든요. LA 쪽 지나서. 근데 그것이 비와 강한 바람을 갖고 올 수 있는데 그 옆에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Double-edged sword for BC wildfire예요. 자, 일단 wildfire는 산불이었었죠. 그러니까 BC 산불이 있어가지고 이게 double-edged sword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엣지가 여러분 뭘까? 엣지 하면은요, 가장자리라는 뜻이에요. 그죠? 왜? 가장자리용으로 엣지라고 그럽니다. 엣지. 그래서 뭐 엣지가 있다 그런 말 쓰잖아요. 그 double-edged 뭐냐 하면은 쉽게 말해서 양날의 검, 양날의 검 그 뜻이에요. 그래서 double-edged sword란다는 sword가 칼이거든요.
그러니까 양쪽에다 엣지가 있는 양날의 칼이란 말 쓰죠. 그죠? 그 영어로 바로 double edged sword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허리케인이 올라오는 게 BC주의 산불에 있어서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을 수도 있지만 이게 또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나쁠 수도 있다는. 그럴 때 우리 양날의 검이라는 말 쓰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double edged sword예요. 알으시면 좋습니다. 양날의 검. 그러니까 일단 비가 오니까 좋죠, 일단은. <laughs> 그렇죠. 비가 오니까 일단 좋을 거 아니고 불 끄는데 근데 강한 바람이 또 그 산불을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읽어보진 않는데 추측상 그렇습니다. 바람이 불면 산불이 더 심해지거든요, 보통요. 샥 불꽃이 막 날아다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double edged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재밌는 표현 좀 많이 나왔어요. 그죠? casualty라는 단어 다음에 double edged라는 표현 두 가지 꼭 알으시기 바랍니다. edge라는 단어는 가장자리라는 뜻입니다. 원래 가장자리. 자, 그러면 그걸 보시고요. 그럼 오늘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